따갈로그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따갈로그로 얘기해보고 어느 정도 이해가 됐는지.
이해가 전혀 안 되지.
아니야, 내가 그러니까 일단 테스트 한번 해봐가지고 그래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laughs> 아니, 테스트 할 것도 없어. 어,
Kumusta ka?
안녕?
예, kumusta ka? 맞아요.
Kumusta ka?
Kumusta ka?
안녕?
Kumain ka na?
너 kumain 하냐?
Kumain.
Kumain이 뭐지?
Kumain. 밥 먹었어?
아, kumain, kumain.
아, 예.
네.
Kain이 이제 그 main word예요.
Kain. 아, main word.
예.
Kain.
Kain 먹자.
Kain. 먹자.
Kumain가 이제 past tense.
음, ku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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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 미래 future가 kakain.
미래. 음, Kakain.
그러니까 한국어랑 비슷한 게 이제 현재, 과거, 미래가 있잖아요.
응, 응, 응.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먹어가 이제 현재, 그리고 과거는 이제 먹었다, 먹었어.
먹어. 음, 먹었다, 먹었어.
그리고 이제 미래는 먹을 거야. 이런 식으로 그 main word가 이제 그냥 kain이고 과거를 얘기할 때 kumain.
음, 음, 음. 아, kumain. Kain, kumain.
그렇지.
음, Kain, kumain.
그리고 미래는 kakain.
Kain, kumain, kakain.
예. 그래서 모든 동사의 미래는 앞부분이 이제 반복이 돼요.
아, kain.
예를 들어서 달린다, tatakbo가 이제 미래예요.
음, 딱딱보,
Tatakbo, takbo가 이제 달린다고요. Takbo.
딱보,
예.
꾸딱보,
아, 예. Tatakbo, tatakbo, tatakbo.
딱딱보. 아, 딱딱보가 미래 아니에요?
그렇죠.
딱딱보,
Tatakbo가 미래고.
따보, 따보가 현재, 딱보, 딱딱보, 딱딱보.
Takbo, takbo, tatakbo.
과거는
그리고 과거는 tumakbo.
뚜막보.
그래서 앞부분이 이제 그 자음이 바뀌어요.
어, 어,
그래서 kakain이잖아요. Kain, kakain, kumain으로 바뀌었어요.
어,
Tatakbo도 뚜, 우, 우로 이제 바뀌어요.
뚜,
우.
어, 우, 뚜막보,
Tumakbo. Tatakbo, takbo, tumakbo.
딱딱보, 딱보, 뚜막보.
그리고 일어서, 일어서가 tayo,
일어서, 따요.
tatayo.
따따요는 일어나라?
Tatayo가
일어서, 일어날 거다?
일어날 거다. 이제 미래.
아, 따요, 따따요.
그리고 과거는
자음이 바뀌어요 또?
우로 바뀌어요.
아, 그게 무슨 규칙이 있어?
그럼 어떻게 되죠? 사실 규칙보다는 이제 외우기보다는 그냥 그 규칙 같은 걸 좀 어느 정도 이제 이해가 되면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앞부분이 우자로 이제 바뀐다고 했잖아요.
외우는 거야, 그냥? 음, 어,
그래서 먹다가 kain이면은 kakain이 kain이 앞부분이 우로 바뀌어요.
가인,
Kumain.
꾸마인,
그리고 takbo tumakbo.
음, 뚜마고,
그리고 쓰다 tayo.
따요, 따따요,
그건 미래. 과거는
따따요, 미래, 우따요,
Tumayo.
<laughs> 뚜마요, 뚜마요.
Tumayo. 예. 그래서 이제 일단은 가장 빨리 그 필리핀 말을 배우기 위해 이런 동사들을 많이 배우게 되면은 미래, 과거 이런 거는 이제 금방 배울 것 같아요.
아,
왜냐면 형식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아, 아.
그래서
그럼 거의 미래는 따따요, 뭐 이렇게 한 번씩 반복돼?
그렇죠. 예, 앞부분이 이제 반복되는 거죠.
아, 아, 미래가?
예, 미래가.
어떻게 보면 더 쉬운 거네, 영어보다.
예, 좀 쉽죠. 예.
음, 아,
영어보다 좀 쉽고 약간 한국말이랑 조금 비슷한 게 있어요. 우리도 이제 을 거야로 이제 끝나잖아요.
아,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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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뭐 밥 먹을 거야, 잘 거야, 뭐 할 거야, 뭐 끝부분이 이제 이렇게 바뀌는데 이제 필리핀에는 앞부분이 이제 그 과거로 이제 바뀌면 우자로 바뀌고 그리고 미래는 그냥 반복해가지고 뭐 tatayo, kakain, 뭐뭐 하다, 뭐뭐 하다 할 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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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요, 까까인, 따따요, 까까인, 따요, 따따요, 까요, 까까인, 까인, 까까인, 까까인, 까까인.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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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과거는 좀 어렵다.
예. 우로 바꾸면 돼요.
우, 우까인?
그러니까 이제 kain이잖아요.
우따인? 까인, 음,
Kain에서 kain을 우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ku.
음. 꾸,
그러니까 그 모음을 이제
음, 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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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까인이니까 꼬인?
까가 아잖아요. 아, 그 아자리를 우자리로 이제 바꾸면 돼요. Ku, kumain.
꾸인, 우루, 아, 꾸마인, 꾸마인, 네.
그리고 takbo, tumakbo.
뚜맞고, 아, 뚜맞고, 우, 뚜맞고, 따요, 우로 바꾸니까는 뚜, 뚜요?
그리고 tayo, 우,
뚜따요?
Tumayo, tumayo.
<laughs> 뚜마요? 뚜마요? 아,
그냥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번 보면은 이제 잘 기억하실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이거를 좀 적어야 되지 않을까요?
적어야 되죠. 예, 그럼 적으면서 할까요?
아.